소경을 눈을 떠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하나님이 이 땅에 온 뜻이 이루어지죠. 하기야 이사야서에 보면 이 가난한 자들에게 뭐 이게 복음이 전파되고 눈먼 자가 눈을 뜨고 절름발이가 일어나고 뭐 감옥에서 압박을 받는 자가 해방되고 뭐 이런 일을 하는 자가 바로 메시아라고 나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디매오처럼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고백하는 그런 바디매오를 찾아서 그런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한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몰랐겠어요? 여리고에 바디매오를 만나서 고쳐주시기 위하여 여리고를 지나가셨어요. 그리고 이 바디매오 사건이 있고 얼마 있지 않아서 십자가를 지시거든요. 그러니까 십자가 지기 전에 내가 바로 메시아라는 사실을 공개적으로 알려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 일을 누가 하느냐? 바디매오 같은 사람이 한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소원을, 내 소원이 무엇인가라고 물어본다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물어본다면 하나님의 뜻에 맞아야 돼요. 바디매오가 눈을 보기를 원했지만 그 소원이 중요했지만 다윗의 자손을 찾아갈 줄 알아야 되고 다윗의 자손인 줄 알아야 돼요. 아니 눈도 못 떠줄 그냥 동네 점쟁이한테 가서 눈 떠달라고 하면 떠주겠어요? 그러니까 내 눈을 떠줄 만한 사람, 그런 능력 있는 분, 내 소원을 이룰 수 있는 분을 찾아갈 줄 알고 그분을 알아볼 줄 알아야 되고, 그분에게 요청했을 때 그분의 요청이 듣고 머물러 서서 네가 원하는 게 뭐냐고 물어볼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먼저 우리가 우리 소원을 이뤄주실 분이 누구냐 이거죠. 우리 소원을 이뤄주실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단 말이죠. 하나님. 그럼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지. 하나님이 지금 예수님이 지금 메시아로서 와가지고 내가 곧 십자가에 달려서 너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내가 대속의 피를 흘릴 텐데 그 예수를 믿으면 천국 간다는 것을, 내가 메시아인 것을 알려야 되는데 그 알리는 길이 뭐냐 이거예요. 바로 우리의 소원과 그 하나님의 심정과 뜻이 딱 맞을 때에 그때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는 거고 우리는 기쁨을 누리고 새로운 원하는 것을 받았으니까 기쁨이 넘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원하는 것이 하나님 뜻에 안 맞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제가요 아주 그냥 뭐 세상 노래를 잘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세상 노래? 야 임마 복음 찬송을 불러도 지금 시원찮을 판에 세상 노래를 불러? 아, 그러면 안 됐다. 하나님이 그렇게 썩 좋아하시지 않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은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는데, 아 이거 성경을 다 통독을 하고 다 알면 좋은데 아 이거 읽기가 불편하다. 그러면 우선 간추린 요약으로 세 가지만 얘기한다면, 요한복음 6장 40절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요한복음 6장 40절에 보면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내 아버지 뜻, 하나님의 뜻은 첫째, 아들을 보고, 즉 예수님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다. 예수 믿고 영생 얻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단 말이에요. 영생 얻기를 원하신다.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원하시는 게 뭐냐? 이제 구원받았으면 하나님의 백성답게 좀 깨끗하게 살아라. 더럽게 살지 말고 거룩한 삶을 살아라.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7절, 18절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렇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첫 번째, 항상 기뻐하라. 자, 예수 그리스도 믿고 구원받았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거룩한 삶을 살았어요. 깨끗하게만 살면 뭐예요? 기쁘게 살아야지. 깨끗하게 하는데 아버지가 보니까 전혀 기쁘지 않게 살아. 그러면 그 무슨 낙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기뻐하면서 사는 거예요. 영생을 얻고 깨끗하게 살면서 기뻐하는 삶. 이걸 원하셔. 그러면 나의 소원이 이 세 가지하고 맞아야 돼요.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선교하고 전도하고 예수 믿는 일하고 관계되는가? 자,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믿고 이미 침례받고 참 천국 시민권자가 됐어요. 그런데 그러면 내 하는 일이, 내가 원하는 것이, 내 소원이 선교하고 전도하는 데 연관되어 있는가? 복음을 전하는 데 연관되어 있는가? 오케이, good. 그 다음에 내가 하는 일이 지금 깨끗한 삶인가? 내가 막 돈 벌기 위해서 담배 장사하고, 내가 돈 벌기 위해서 술 장사하고, 뭐 여자 장사하고 그래가지고 돈 번다. 그러면 거룩한 삶이 아니잖아요. 남이 볼 때 깨끗한 삶이지 아니잖아요. 요새 또 뭐 대마초도 뭐 합법적으로 판다 그래갖고 뭐 그린 무슨 뭐 뭐라고 그러나? Green medicine인가 뭐라고 해가지고, 응? 나는 또 뭐 기가 막힌 줄 알았더니 그게 대마초 파는 거래. 아, 이 젊은 애들이 얼마나 왔다 갔다 하는지 모르겠어. 그거 보니까 막 마음이 안타까워요. 자, 그런 대마초 팔아갖고 돈 번다 이거야. 그러면 그게 거룩한 삶이냐 이거예요. 아니잖냐 이거죠. 그러니까 막 내가 만나는 사람, 내가 어떤 사업을 해가지고 그 사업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몸이 나빠진다거나 영혼이 깨진다거나 뭐 유혹을 받는다거나 그런 사업을 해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 세탁소 하는 분들 참 많은데 세탁소 참 좋아해요. 왜? 아, 더러운 거 빨아서 깨끗하게 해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또 주일날 또 예배 드릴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 그런 사업 좋다 이거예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일과 연관이 돼야 돼. 내 소원이. 그 다음에 기쁘게 살 수 있어야 돼요. 내 소원이 기쁘게 사는 거하고 연관이 돼 있는가? 그걸 생각해야 돼요. 예수 믿는다고 그래갖고 맨날 거룩거룩만 찾으면서 그냥 축 울기만 하고 있으면 아, 사람들이 볼 때 얼마나 청승맞겠어요. 자, 예수님이 우시면서 고민하면서 땀 흘리면서 고민한 것은 보통 3, 4일밖에 안 돼요. 나머지는 다 웃으셨어, 예수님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죄 짓고 좀 아버지한테 좀 잘못했을 때 그때는 우리가 뭐 아빠 잘못했어요 좀 울겠지만 그 외에 나머지는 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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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기쁘고 살아야죠. 그게 정상이지. 맨날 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는 참 깨끗하게 사셨는데 저 이 불초 불효 소자는 너무 지은 죄가 많아요 하면서 맨날 찔찔찔찔 울고 있으면 아니 그만 좀 울어라 이니라 하면서 <laughs> 이게 우리가 그 기쁘게 사는 삶, 이게 내 소원이 돼야 돼. 그렇다면 자, 우리의 소원이 무엇이 돼야 되겠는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뜻 그 세 가지 있잖아요. 선교와 거룩한 삶과 기쁘게 사는 거하고 연관되는 그런 뜻을 잘 알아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성경을 처음에서 끝까지 잘 읽어봐야 돼요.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읽어봐야 돼요. 그래서 한 자기 나이만큼 읽으라고 그러죠. 그리고 읽어갖고 쭉 읽으면 아, 하나님의 뜻은 이런 거구나 하고 빨리 알아채울 수 있어요. 그래서 내 소원이 잘 맞는가 안 맞는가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불쌍히 여기셔서 그러니까 그래 불쌍히 여길 텐데 뭘 원하느냐 뭘. 네가 불쌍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하면 네가 불쌍한 데서 벗어나겠느냐. 그러니까 돈이 아니라 보기를 원하나이다. 진짜 중요한 것을 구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오늘 바디매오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많은 소경들이 왜 바디매오 눈을 떴는가? 왜 바디매오를 찾아왔는가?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 중에 있는데 왜 하필이면 바디매오를 찾아왔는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당신은 바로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그걸 고백할 수 있는 사람, 그것도 내 겉옷을 다 버리고 그냥 뛰어나가면서 넘어질 자체 상관없이 뛰어나가는 사람, 그것도 남이 잠잠하라 했을 때 막 소리 지르면서 나가는 사람, 그런 그 믿음의 고백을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사람을 찾아온다 이거예요. 그럼 우리도 하나님의 뜻에 맞는 그런 소원을 가져야 되고 구체적인 소원을 가져야 되겠다. 그랬을 때 우리의 소원도 이루어지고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또 우리도 기뻐하며 살 수 있잖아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